집착 좋아해요. 셋째 맏형, 나, 근육몬, 창! 팬들이 붙여준 별명, 탁구, 요즘 안함, 요즘 함, 좀 느름, 좀 느름, 하고 싶음, 개구쟁이, 제이홉, 지민이 사운드클라우드 곡, 우리 준현, 이천 년도 엠피쓰리, 멍 때리기, 멍 때릴 때 주위의 얘기를 못 듣기, 외계인, 관상, 억지로 시키는 거, 자신 있는 분야 시키는 거. 집착 좋아해요. 진심인 편이에요. 언젠간 이루어지는 것, 행복하게 사는 거, 가족, 영화에 나올 법한 그런 애틋한 마음.